안녕하십니까, 방구석 대장장이 돈큐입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컴퓨터 한 대를 얻어왔습니다. 실제로 작동은 되는지 확인은 안 해봤지만 일단 먼저 뜯어서 어떤 부품들이 들어갔는지 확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메인보드에 장착되어 있는 씨피유를 보니까는 에이엠디 애슬론 투 돼 있고 에이디엑스 이백육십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레고르라고 하더라고요. 듀얼 코어고 이 시절에 하이엔드급 모델들이 현 시대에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정도로 사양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거는 그때 당시에 보급형이었으니까 이걸로 게임을 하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다 라고 생각됩니다. 제 생각이지만 이거는 그냥 마음 편히 사무용, 인터넷 서핑용 정도로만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픽 카드는 갤럭시 지티 육삼공, 파워는 묻지마 오백이에요. 묻지마 오백. 하드디스크는 삼성거 오백 기가바이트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차이나네. 다 차이나야. 메모리 카드는 디디알 쓰리죠. 디디알 쓰리 이 기가 두 개로 해서 사 기가 듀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뜯었으니까 써멀 그리스를 재도포 해줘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분해를 하겠습니다. 얘를 풀어야 되나 얘를 풀어야 되나, 뒤에를 풀어야 되겠죠. 뒤에 이런 거 분해 조립하실 때는 어지간하면 대각선으로 쪼고 푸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와, 써멀은 아직 안 굳었네요. 에이, 괜히 뜯었네. 오래돼서 굳어 있을 줄 알았는데 딱 닦아주니까 씨피유와는 다르게 엄청난 광이 나고 있습니다. 그죠? 씨피유는 기미하니 그냥 동태 눈가리 마냥. 그 다음에 휴지로 물티슈 있는 물기를 닦아주고, 그 다음에 풀로 방열핀, 방열핀을 닦아주고. 제가 에어로 갈겼는데 집에 있는 컴프레서가 약해서 먼지가 잘 안 날아갔네요. 어쩔 수 없다. 돈큐는 어쩔 수 없다. 자, 여기서 제 써멀구리스, 옛날에 용량 대비 가장 싼 써멀 그리스를 사놨는데 원래는 튜브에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튜브가 터져서 다른 용기에 덜어놨습니다. 뭐 써멀구리스 바르는 거는 정말 그 탕수육에 부어 먹냐 찍어 먹냐 그것처럼 얇게 펴 발라야 된다? 아니다. 중간에 짜놓고 방열판으로 눌러 발라야 된다. 엄청나게 갈등이 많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되는 대로 한다. 조금 비벼줘야 되겠죠. 뒤로 돌려서 네, 이렇게 됐고, 아까 에어로 다시 분다 그랬는데 귀찮아졌어요. 그냥 닦고 말랍니다. 물티슈로 이렇게 닦아주고 휴지로 말려주고 됐다. 여기 있는 먼지도 한번 닦아주고 휴지로 말려주고 됐다. 자, 그러면은 씨피유에도 써멀구리스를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좀 많나? 쿨러를 한쪽에 먼저 걸고 걸어서 조금 부비부비 해주고요. 얘를 쪽으로 오케이. 이러면 장착되어 버렸습니다. 팬 단자를 꼽아주고 메모리 카드도 꽂고 꽂고 쿨러도 안 꼽았네요. 쿨러도 팬을 꽂아주고 이제 케이스에다 달아야겠죠? 케이스에다 설치를 해봅시다. 먼저 파워부터. 컴퓨터 조립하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인터넷에서 구입을 하실 때 부품 호환되는 것만 잘 확인하시면 집에서 그냥 하시면 돼요. 저도 뭐 컴퓨터를 사서 조립해 본 지가 여지껏 딱 두 번 있었습니다. 네, 나사 네 개만 조아주면 파워 설치됐고요. 이렇게 눕혀서, 아, 파워를 나중에 달 걸 그랬나? 메인보드를 케이스 받기 전에 씨피유를 먼저 앉혀놓고 쿨러 잡고 이렇게 하는 게 편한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저기 뒤에 있는 이 백패널, 백패널 먼저 꼽아주시고, 그 다음 나사를 조아준다. 이렇게 실컷 준비했는데 안 되는 건 아니겠죠? 고장났다고 하셨는데 왠지 고장이 아닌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자, 뭐부터 해볼까요? 이거부터 꼽아볼까? 이제 선만 연결해 주면 되는데 여기 다 적혀있죠? 여기는 에이치디 오디오, 여기는 유에스비. 찾아서 꼽아주면 됩니다. 오디오 꽂아주고, 이런 거 꼽을 때는 절대 뒤집혀서 안 꼽히게 되어 있으니까 좀 막혀있는 이런 부분을 보시고 유에스비에다가 하나 꽂아주고. 자, 그 다음 이게 좀 귀찮은데, 이게 좀 귀찮은데 별거 없습니다. 이것도 뭐 하드 엘이디, 리셋 스위치, 파워 엘이디 플러스 마이너스, 파워 스위치 이렇게 돼 있죠? 어, 근데 뭐야, 뭐야 이거 왜 리셋 스위치가 두 개지? 저 안에 보이십니까? 저 안에 스위치 하나 남죠?
노란색, 하얀색 선을 가진 스위치가 하나 남아있네요. 그리고 저기 아래 녹색, 검은색 놀고 있는 저 스위치 색깔은 노란색, 흰색. 아, 그러면 여기 있네요. 노란색, 노란색, 흰색 파워 스위치. 아, 파워 스위치가 고장인가 봐요. 그래서 이거를 빼놨네요. 네, 저도 이거 빼고, 아까 녹색이랑 검은색 이게 파워 스위치였죠? 리셋 스위치라 되어 있는데 이게 파워 쪽 스위치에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럼 이거를 잘 보이시려나? 여기 이거 보면 작은 글씨로 다 적혀 있어요. 하드 엘이디, 리셋, 저 위에는 파워 엘이디, 파워 지티엔 돼 있는데 파워 지티엔 저게 파워 스위치, 이거를 이렇게 꼽아주고, 스위치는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하드 엘이디, 하드 엘이디가 어디가 플러스고 어디가 마이너스야? 여기가 플러스라 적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꽂아주고, 그 다음에 파워 엘이디, 파워 엘이디도 여기 플러스 엘이디는 꼽아보고 안 들어오면 반대로 꼽아오면 되니까 잘못 꼽아도 겁내실 건 없습니다. 고장 안 나요. 그 다음에 마지막 리셋 스위치, 파워 스위치 밑으로 들어가네. 오케이, 이러면 잔잔한 거 귀찮은 건 끝났고요. 이제 큼지막한 것들만 꼽아주면 됩니다. 딱 봐도 핀 개수가 어마어마해 보이는 이게 저기 들어가겠죠. 꽂아주시고, 그 다음 또 비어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저거, 저거는 씨피유 보조전원 여기 있네요. 사 핀짜리. 뭐, 보면 모양이 딱 일치되게끔 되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모양 보고 이렇게 들어가네요. 이렇게 꽂아주고, 그 다음에 꽂아줄 거 없죠? 이게 메인 전원, 씨피유 보조 전원 됐고, 그 다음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를 그래픽카드 슬롯에다가 꽂아주시고, 그래픽카드를 나사로 고정시켜 주시고요. 아우, 하드디스크를 사야 되는구나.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주변 기기들은 설치가 끝났고, 이제 파워에서 주변 기기들의 전원 공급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주변 기기들과 메인보드와 또 연결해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그래픽카드는 보조 전원이 없는 그런 그래픽카드입니다. 얘, 얘랑 이 뒤에 이 구멍이랑 이 구멍이랑 뭔가 맞을 것 같죠? 꽂아주시고, 카드는 예, 요즘 타입은 다 이렇게 나오죠? 저거는 옛날 겁니다. 이거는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꽂아주고, 그래놓고 이제 데이터 케이블, 이런 케이블도 요즘엔 안 쓰는데 메인보드에도 다행히 이거를 꽂을 수 있게끔 슬롯이 하나 있네요.
꽂아주고 꽂아주고. 어우, 얘가 들어오니까 꽉 차 보이네. 다음에 이것은 사타 케이블이라고 그러죠. 사타 케이블 하드디스크하고 사타 케이블 슬롯이 있습니다. 어지간하면 일 번에 꼽는 게 좋겠죠. 일 번에 꼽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제 뒤에 있는 이 시스템 팬 요것만 남았어요. 바로 딱 있네. 이렇게 꽂아주면 끝! 이렇게 해서 선 정리를 해야 되는데, 선 정리를 어떻게 잘하냐에 따라서 컴퓨터를 잘하는 그런 고수와 하수 이렇게 나뉘겠는데요. 저는 당연히 하수니까 대충 그냥 하겠습니다. 이 정도 개판이네요. 요렇게 하면서 끝났죠. 얘네들도 한번 잡아주고, 자, 이제 대망의 컴퓨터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뒤에 다 연결을 해놨고요. 파워를 켜보겠습니다. 되는데 모니터도 켜보겠습니다. 자, 됐네. 계속하려면 에프투를 눌러라. 윈도우를 시작하지 못했습니다. 뭐 윈도우 설치해주지 뭐. 윈도우를 설치할 수 있는 유에스비를 꽂고 유에스비를 바꾸고, 그러면 세컨에 유에스비로 해줘야, 아, 퍼스트에 유에스비를 해줘야 저장하고 나간다. 유에스비를 인식하면서 시동 디스크가 들어가주면서 윈도우를 설치할 수가 있다. 거. 네, 이렇게 윈도우를 설치했고요. 아까 윈도우 홈 N 버전을 깔았는데 홈 버전으로 다시 깔았습니다. 우선은 개인 설정에서 내 컴퓨터, 내 컴퓨터만 빼고 속성에 들어가 보면 윈도우 홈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고장난 거 수리한 게 아닌데 컴퓨터 rebuild라고 해야 되나요? 컴퓨터 rebuild 끝! 이걸 저에게 고장났다고 주신 분은 어떡하죠? 고장이 안 났는 것 같은데요. 아, 나 도대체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아, 정말. 아, 나 진짜.
Right away, sir.